자, 또 봐야죠. 또 봐야지. 확실히 아미노산이 좋긴 좋아요. <laughs> 아미노산이 좋아. 아미노산을 적당히 쓰면 확실히 잎색을 올려냅니다. 자, 순 뜨는 건 뭐 습이고, 하여튼 아미노산에서 좀 더 더 많은 게 나타납니다. 됐고. 자, 같은 얘기, 신초 나오냐, 잎색 있냐, 꽃 있냐, 이게 중요해. 알다시피 잎색은 광합성이야. 광합성이 잘 되면 잎색이 잘 나고 꽃이 잘 들어옵니다. 됐고. 음, 그냥 이렇게 반복하겠다. 자, 자, 이게 다예요. 현재 시간 여섯 시 반일 거예요. 여섯 시 반. 하... 자, 봐야 됩니다. 봐야 더 나아집니다. 하... 심하게 합시다. <laughs> 심하해. 자, 그래야 또 내일 또 흘러가죠. 자, 이상입니다. 자, 어떤 비료를 통해서, 어떤 방법을 통해서 순을, 어? 뿌리를 움직일지 생각해 봐요. 결국 열매는 아, 뿌리와 잎에서 나타난 광합성의 결과물입니다. 자, 이상입니다. 아이고, 폭우 소리가 신났네요. 웡. 오전 일정을 해봐요. 자, 오늘이 사월 십구일. 자, 계속 다들 몽땅몽땅이죠. 몽땅몽땅. 자, 이걸 시스템, 그 열매의 시스템이다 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달리는 건 맞아요. 자, 지금 힘 떨어지죠. 얼룩이 얼룩이. 어, 뿌리가 약해지고 이제 힘이 떨어진다, 이런 표현이겠지. 그때 이제 얼룩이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 이 모든 건 어릴 때죠. 어릴 때. 어릴 때 이제 얼룩이가 나타난 농가는 이게 힘 떨어지면 또 한 번씩 나타납니다. 자, 근데 알다시피 이 색깔을 높이면 또 얼룩이 잡아내요. 똑같은 얘기 계속 이제 어, 밝은 데 주고 이제 어? 호호토 주고 계속 어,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런 게 중요하고, 잎 색깔, 잎 색깔 계속 체크해야 되고. 자, 잎색이 떨어지면 결국은 아, 꽃도 안 오지만 얼룩이 이런 부분을 못 잡는다. 자, 그래 우리는 가위질해서 밭 놓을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거야. 계속 계속. 그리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삼월에 첫 가위질 하면 밭 놓을 때까지 계속 따야 되고, 어? 어, 공판장에서 일, 이, 삼, 오 등 안에 계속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이 매출이 팡팡팡 터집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런 걸 항상 생각해요. 자, 누누이 얘기하지만 재배로는 물, 온도, 순, 열매 관리, 여기서 자기만의 시스템을 계속 만들어요. 시스템을. 자, 잎색이 빠지면 계속 인위적으로 위로 쳐. 방법 없어. 그리고 최종적으로 농민은 물 관리, 온도 관리, 약 관리 이런 부분 해주고, 어? 수확하는 분, 참외 작업하는 분, 이걸 따로따로 해야 돼. 그래야지 이게 계속 돌아가요. 계속. 그런 식으로 이제 뭘 이렇게 하면 되겠노? <laughs> 좀 더 이제 대농의 어, 시스템을 만들어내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결국은 그렇게 갑니다. 결국은. 자, 그걸 자꾸 세부적으로 나누는 연습을 하세요. 그래야지 폭발점을 만나요. 최종적으로 아, 연매출 십억 그까지 갑니다. 자, 그러려면 자꾸 세부적으로 나누세요. 자, 이상입니다. 계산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뛰어 넘습니다. 내가 지금 이 무엇을 계산할지 계산해봐요. 계산. 아, 왔으면 한번 봐야죠. 음. 종자가 누리꿀이 싶은데, 누리꿀. 자, 일 미터. 열매는 많아요. 열매 많이 달렸고. 자, 잎 색깔 봐봐. 잎 색깔. 잎색이 움직이죠. 자, 이 색깔을 볼 줄 알아요. 색깔을. 색이 빠진단 말은 결국은 약해진다는 겁니다. 어? 약해지는 거야. 자, 여기서 더 심하면 이제 신초가 멈추는 거예요. 자, 순이 뜨는 건 한기. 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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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게 다구나. 현재 시간이 근 열 시 반쯤일 거예요. 열 시 반쯤. 자, 고온이 형성되면, 자, 식물은 약해집니다. 그걸 기억하세요. 거기다 습까지 형성더 되면 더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제 아, 환기관리, 온도, 온도 관리 이게 같이 동반돼야 돼. 아, 뜨거. 너무 뜨겁다. 이대로 열한 시, 열두 시, 열두 시, 한 시, 두 시 되면 정말 뜨거울 것 같은데. 자, 여튼 어, 한 번씩 하우스 들어와 봐요. 그게 해답이야. 그게 뭐 다른 말이 필요가 없다. 하우스를 한 번씩 들어와 보세요. 그럼 돼. 잎 색깔 체크하시고. 자, 이상 합시다. 음, 이상입니다.